어제 전요환 만나고 왔어요?
뭐 십 년 선고받고 항소했다면서요?
자기가 꼭 돌려받을 게 있다고.
뭐요?
무슨 야구 사인볼이라던데?
할렐루야.
어이, 잠프로. 식사는 잡섰어?
아이고, 이거 잘 지내셨습니까, 구상만 형제님?
이 자식은 아직도 지가 목사인 줄 아네.
하늘을 향한 마음은 진심이었습니다. 근데 여긴 왜 오셨습니까?
천하의 잔여왕이 출소를 하는데.
한 번만 더 물어보겠습니다. 진짜 이유를 얘기해 주세요.
글쎄.
여기 왜 왔냐고. 아, 여기 왜 왔어?
자, 출소 선물. 또 하얀 거 좋아하잖아. 별로야? 이건 또 묻히고 먹고 그래. 네, 아, 강인구 씨에 대한 보복이 우려돼가지고 집중 감시하고 있습니다. 별다른 행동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. 알겠습니다.
음. 아니, 형제님은 왜 안 드시고? 응? 드셔 얼른. 아이 참나. 왜 자꾸 밥 먹는데 침을 먹는 거예요?
아, 난 이거면 됩니다.
그 침 그렇게 좋으면 내 것도 좀 드셔. 응?
어우.
근데 강인구 씨는 잘 있나?
야, 이 자식이 완전 너 아마추어처럼 뭐 강인구 씨한테 뭐 보복하고 막 그럴 생각 아니지?
아니 형제님, 저 이제 십 년 살다 와서 새 사람 됐어요. 일도 악감정 없습니다. 근데 제가 들어가기 전에 야구공을 하나 줬거든요. 그거 잘 가지고 있나 궁금해서 그래.
야구공?
야, 그거 박찬호 친필 사인 진짜였는데. 강인구 씨 연락처라도 알 수 없나?
이 자식이 진짜 장난하나?
됐어요, 됐어. 나 그 이상한 짓 안 할 테니까 요거 먹고 형제님은 갈 길 가시오. 난 진짜 착하게 살 거니까. 아멘.
그래, 아멘이고 뭐고. 너 이제 저 한국에서는 어떻게 살 건데?
글쎄요. 수리남에서 한국 들어온 지 십 년이나 지났는데 누구 때문에 빵에만 있어서 세상 물정을 몰라서 말이지. 어떡하나?
그러면은 돈 계산은 좀 하잖아. 편의점 알바 어때?
편의점 알바?
최저 구천 정도는 가져갈 텐데.
한 달에 구천만 원이면은 괜찮은 거 아닌가?
최저시급이 구천 원이라고. 최저시급이.
최저시급이 구천 원? 아니, 알바에 마귀가 씌었네. 어, 알바에 사탄이 들었어.
그러면은 오토바이 타고 배달해보는 건 어때?
어, 면허가 없어요.
면허가 없다고? 수리남에 그 네 차가 몇 대인데 면허가 없어?
그건 다 집사님들이 해주셨지. 자꾸 밥 먹는 데서 자꾸 그럴 거예요?
너 착하게 산다 그러지 않았어? 그래, 까놓고 좀 물어봅시다. 돈도 없고 면허도 없고 뭐 세상 물정도 모르고 가족도 뭐 처자식도 없는데 뭐 어떻게 살아가려고?
사실 저에겐 딸이 하나 있습니다.
뭐?
그 아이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죠.
네가 딸아이가 어딨어? 너 감옥이었잖아.
옥중 결혼을 했습니다.
뭐? 야, 옥중에 어떻게 그 결혼을 하고 딸아이를 낳나?
지금쯤 한 세 살쯤 됐으려나. 딸이랑 아내가 보고 싶네요. 선물이라도 좀 사가야 할 텐데.
선물 살 돈은 있어?
삼만 이천 원이 있습니다.
이거 가지고 택도 없어 이 사람아. 중고도 괜찮나?
중고 좋습니다.
요, 요, 요건 어때?
어, 이거 살래요.
오케이, 그러면은 약속 잡아놨으니까 가가지고 당근 이렇게 외치면 돼. 어? 저 사람인 것 같은데?
저 사람입니까? 방금?
방금.
네. 우리 사이에 신뢰가 없으니까 물건부터 저 찬찬히 보고 얘기를 하자고.
네, 보세요.
보고. 줘보세요. 음. 오. 제가 좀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 얼마 주고 사셨어요?
팔천 원입니다.
인형을 껴안고 자거나 사타구니에 끼고 잔 적 있습니까?
두어 번?
뽀뽀한 적 있습니까?
시도는 했습니다.
이거 암컷입니까? 수컷입니까?
중성화했어요.
실밥 터졌을 때 에이에스 받을 수 있나요?
가능은 한데 그 공장이 중국에 있어요.
털 빠짐은 있어요?
제가 있습니다.
혹시 인형에게 정을 준 적이 있습니까? 홈 붙으면 데려가기 애매하거든.
마음은 준 적. 아니 그만하세요. 예, 새 거예요, 새 거.
새거? 새거? 사탄인지 사람인지 내가 딱 보면 다 알거든. 냄새가 난다. 이거. 냄새가 나. 어?
어, 뭐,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야, 이 자식아. 이 자식이 이거 아직도 버릇 못 고쳤네 이거.
죄, 죄송합니다. 고치겠습니다. 중고거래를 나온 사람은 내 고를 받으리라.
앞으로 수상한 짓 하지 말아요.
죄송합니다.
알았어요?
아멘. 딸아이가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. 만 원 있습니다.
네, 팔천 원입니다.
얼마라고 했죠? 어, 거스름 돈 주십시오.
아, 제가 거스름 돈이 없어가지고 제가 신용불량자라서 집에 두고 왔습니다.
카카오뱅크나 계좌이체로 주셔도 돼요. 지갑 안 가져왔어요? 집까지 제가 그럼 따라갈게요.
제가 얼마 전에 집을 팔고 그 차를 사가지고 카푸어 아시죠? 카푸어.
차는 뭔데요?
우롱차요.
저랑 지금 장난하시는 거예요?
우롱하는 건데요?
이 새끼가 안녕하! 아, 아주 좋은 거래였습니다, 형제님.
감사합니다.
예, 만 원에 사겠습니다.
아싸.
형제님 조심하세요.
어허. 얼른 넣어요 빨리.
저 갈 길 가시라니까 이거. 아, 잔돈도 못 받고 이게 뭐 하는 겁니까?
당근?
당근입니다.
만 팔천 원이야.
잔돈 있어요?
네?
아니, 이만 원 드리면 거슬러 줄 돈 이천 원 있냐고요?
아, 있어요, 있어요.
물건부터 확인합시다. 아니, 이게 뭐야? 푸에르토리코? 아니, 이거 미국 거잖아. 계약할 때 미국이랑 엮이면 감당 안 됩니다.
뭐라는 거야? 거래 안 하실 거예요?
야야야야, 너 아내가 이거 좋아한다며. 이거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루트가 여기라고 임마.
그럼 물건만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
뭐야.
이거 최상급 제품인데요.
버릇을 못 고쳤네 이거. 씨. 야, 뭐 하는 거야 너 지금?
이건
아! 강인구 어딨어? 강인구 어딨어? 내가 강인구한테 준 그 야구공만 있었어도 이렇게 살진 않았을 거라고. 강인구, 내 야구공! 내 야구공!
형제님, 고대 히브리어로 아멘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? 진심으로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라는 뜻이에요. 고대 히브리어로 아멘은 진실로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라는 뜻이에요. 계속 눈물이 나, 넌 나의 태양.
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 Just give me my crown, let the king take his throne. Oh, I, I, I like to groove it. He likes to groove it.